안녕하세요, Shin입니다. 이번에 흑기사 체험 이벤트가 나왔는데 6,000 건전지를 충전하면 흑기사 15일치를 주더라고요. 건전지는 총 14,000개 정도 주니까 흑기사를 영구로 뽑으실 계획인데 건전지가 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오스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버려지게 생겼네요. 일단 뽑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미기 색상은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순정이 좋아요. 아, 아니지. 그래도 리뷰하는 거 좀 꾸미고 해볼게요. 와, 페인트 몇 개를 쓴지 모르겠네. 레벨업을 해주고요. 이번에는 10, 10, 8, 7로 해볼까요? 그럼 직선 속도를 먼저 보시죠. 271.3입니다. 카오스보다 0.6km 빠르네요. 바로 고가 달려볼게요. 일단 처음 봤을 땐 차 크기가 카오스에 비해 커 보입니다. 약간 둔탁해 보인다 해야 하나? 카오스가 더 날렵한 것 같아요. 오, 감은 제가 좋아하는 그립감이네요. 저는 약간 묵직한 걸 좋아하거든요. 오, 이거 앞이 생각보다 짧은데요. 저게 안 박을 줄은 몰랐네. 근데 이 무게라는 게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아무래도 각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드리프트를 했을 때 반응 속도 그런 게 약간 늦게 들어가는 카트가 있고 빠릿하게 들어가는 카트가 있어요. 늦게 들어가면 좀 무겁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는 무겁다는 말은 차가 안 돌아간다 그런 게 아니에요. 키를 눌렀을 때 얼마나 빠릿하게 반응하냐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 정도 배타면 38초도 나오겠는데요. 아, 여기서 실수를 하네. 베타가 생각보다 잘 나와버리면 긴장을 한다니까요. 이래도 39초는 나올 것 같은데. 와, 진짜 38초는 금방 뽑겠네요. 다음은 해변 달려보겠습니다.
코가 38초이신 분들이 거의 없었는데 흑기사가 나오고부터는 지금 39초 찍으시는 분들 정도로 늘어날 것 같습니다. 37초도 뚫리려나. 차가 그리고 무게 자체는 무거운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땐 드립감은 무거운데 차 자체는 무거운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느낀 건데 탄력이 진짜 잘 붙네요. 잘 달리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베타가 빠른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적응이 좀 필요합니다. 마음대로 드리프트가 안 되네요. 고속 끌기도 잘 되고요. 항상 리뷰할 때마다 좋다는 평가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빙고 카트는 솔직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안 좋으면 아무도 안 사죠. 지금 해변 집도 찾아야 하는데 요즘 너무 바빠서 좀 정리가 되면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50초는 쉽게 나오겠네요. 랭겜 달려볼게요. 와, 벌써 흑기사들 뽑으셨네요. 오, 몸빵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원래 몸빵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초반이 좋으니까 좀 달려볼게요. 와, 실수가 많았는데 53초가 나오네. 아, 아, 망했네요. 2렙 때는 더 망해버렸습니다. 총평을 해드리자면 카오스보다는 모든 면에서 조금씩 좋아진 것 같습니다. 개충도 더 잘 차고 카오스보다 훨씬 안 박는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속도도 빠르고 몸빵도 카오스를 미는 것 같습니다. 랭겜 몇 판을 더 달려봤는데 몸빵도 좋아요. 타임어택에서도 무조건 좋고 멀티에서도 너무 좋은 카트입니다. 대신 이 약간 무거운 드립감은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무거우면서도 부드러운 드립감이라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카오스보다 더 안 박는 게 너무 좋아요. 건전지 이벤트도 2배 넘게 하는 거니까 건전지 있으셨던 분들은 뽑으시면 될 것 같고 없으셨던 분들은 이벤트도 이용해보세요. 날개나 팩 같은 것도 줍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건 이런 빙고 카트들은 사실 일대장인 건 다 아는데 본인한테 맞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무과금 분들이나 빙고 카트를 살 예정이신 분들이 체험 좀 해보게 2, 3일이라도 무료로 쓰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물론 정식으로 빙고 출시를 하고 뿌려야 되겠지만 적응할 시간을 갖고 맞으면 구매하면 되니까요. 그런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모든 면에서 일대장인 흑기사였습니다. 이렇게 새로 나온 흑기사 리뷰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